네이버가 지금 저 시기 그 시기 그 좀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고 하셨고, 어. 대부분 지금 뭐 다 그럴 거예요. 대부분 왜냐면 이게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 다 사셨기 때문에. 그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 그러면은 지금 삼십이만 원쯤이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일 것 같고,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는 저도 계속 말씀드립니다. 저도 그냥 딱 다시 마이너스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매력이 없잖아. 왜냐면은 AI 물음표거든? 저평가 물음표예요. <laughs> 신사업 물음표예요. 제가 최근에 웅달 책방이라는 곳에 나가가지고 네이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그러면은, 네이버가 요즘 트렌드에 약간은 그 좀 들떨어지는 느낌을 받는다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스마트폰 있는 분들 다들 지금 스마트폰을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하셔가지고 다른 거 필요 없이 네이버 메인 화면을 한번 열어보세요. 모두 닫기 누르고 네이버 딱 누르면은 네이버 홈이 어때요? 이러지. 자, 다 필요 없이 네이버 메인 화면을 딱 열면은 아래 위 뭔가 복잡하게 구성이 많고, 살짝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려보면은 네이버 밑에 뭐 이렇게 마, 뭐 많아요. 이, 이 뭐야 이거? 어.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많아. 뭐 출입증에 뭐에 뭐에 뭐 결제에 네이버 페이. 뭐, 야, 네이버 페이 뭔데 또 사만 원이나 있냐? 오씨, 야, 맞네. 그리고 여기 뭐 날씨에 무슨 뭐 나우에 어 중간에 광고 하나 있고 또 쇼핑 라이브 이런 거 있고, 또 밑에 보시면은 뭐 쇼폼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리고는 또 더 밑, 더 밑에 뭐 증시 있고 뭐 있고 뭐 많아. 자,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봅시다. 네이버 홈에서 밑으로 내려서 이거 본 적 있어요? 방금 제가 밑에 내려가지고 이런 게 있다, 뭐 날씨가 있다, 이런 거 있다라는 걸 말씀드렸을 때 이거 보신 적 있어요? 한 번이라도? 이걸 매일매일 이렇게 보신 적 있어요? 없지 않나? 그냥 바로 검색하잖아. 뭐 맛집, 뭐 지하철역. <laughs> 휴대폰에 물 떨어져서 내려간 적은 있다. 검색도 유튜브에서 한다. 이런 게 있는지 지금 알았다. 잘 생각해봅시다. 얘들이 지금 트렌드를 따라가냐 그러면 트렌드 못 따라갑니다. 트렌드 뭔데? 유튜브 보시면은 유튜브는 알고리즘으로 메뉴에 어 네가 보고 싶은 영상을 띄워놨어. 그리고는 바로 밑에 쇼츠가 있어요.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쇼츠를 봐. 재밌는 쇼츠가 많아. 정말 간단한 이 간편한 그 트렌드고요. 인스타 들어가면은 네가 팔로우한 애들 릴스 나오고 제일 많이 전 세계에서 많이 본 릴스 딱딱딱딱 밑에 바로 뜹니다. 최신 트렌드를 제일 핫하게 보여주는 곳이 유튜브랑 인스타예요 지금. 근데 카카오는 카카오톡을 주로 쓰니까 뭐 이것저것 뭐 그냥 뭐 뭐 실험하다 맨날 실패한다고 하지만, 네이버는 검색이 핵심이고 트렌드가 핵심인데, 얘들은 메인에 가면은 처음에 분명히 네이버가 요 녹색 검색창 하나로 바꾼 이유는 뭐냐, 어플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 구글이 이렇거든. 근데 이거 결국에는 이 밑에다가 덕지덕지 뭔가를 붙여놨어. 어, 밑으로 내리시면 네가 원하는 정보가 다 있습니다. 누가 보냐고. 둘 중 하나를 잘 정해야 되는데 깔끔한 척하면서 이걸 못 버린 거야. 왜 이게 중요하냐 그러면은 정말 어플을 깔끔하게 만들게 되면은 어디서 쓸 수 있어요? 글로벌에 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야 기기들이 다 사양이 고, 고사양이라서 사양이 좋아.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는 사양이 안 좋아. 그러면은 뭐합니까? 인터넷 속도도 느려. 최대한 검색이 빠른 걸 쓰고 싶어. 근데 물론 네이버는 영어 검색 같은 거 해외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건 신경 쓸 필요가 없지. 그러면 아싸리 복잡하게 됐든 어떻게 됐든 간에 깔끔한 척이 아니고 진짜 깔끔한 버전 혹은 진짜 더러운 버전. 내가 모든 거를 이렇게 유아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버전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 그러면 얘들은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에요. 그러고는 올해 연말에 네이버 어플이 지금 뉴스도 났어요. 대대적으로 이거를 개선하겠답니다. 뭐 방금 보여드린 이 검색창 밑에 뭐 줄줄이 연결되는 여기에 뭐 블로그를 연결하겠다. 어? 물론 블로그 관련돼 가지고 지금 다시 블로그 데이터가 좋아진 어쩌진 이런 얘기 하는데 막말로 블로그가 돈이 되냐? 제일 핵심은 이거예요. 블로그가 돈이 되냐? 유튜브는 돈이 돼요. 인스타는 돈이 돼요. 돈이 되니 정보를 계속 쏟아주고 돈이 되니 계속 양질의 정보 재밌는 영상이 올라와. 그러고는 뭐합니까? 그게 재밌으니 사람들이 또 모여. 그러니 돈이 돼. 네이버 돈 돼요? 블로그 돈 돼요? 네이버 쇼츠 돈 돼요? 안 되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하는 친구들도 다 욕해요. 알고리즘 쓰레기다. 돈도 얼마 안 된다. 유료 결제 비율 낮다. 우리나라 내수 시장이 작으니까 당연히 유료 결제 비율이 낮고 돈이 안 되지. 자, 그래서 네이버는 기업이 성장을 하려면은 뭔가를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메타 주가가 좋은 것도 온라인 광고 좋다. 근데 릴스가 안 밀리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희망이긴 했거든요. 작년 연말에도 어, 저 완전히 틱톡에 밀렸는데 틱톡은 미국 정부에서 뭐 때린 때려잡는다 그러고, 그러면서 릴스와 유튜브 쇼츠로 사람들이 나눠지면서 개인 정보라는 그 접근 권한에 대해서 애플이 막고 구글이 막는데도 메타가 그걸 잘 겪어내고 극복해내면서 돈을 잘 벌면서 그걸 주주한테 뿌려버렸어. 그럼 주가가 올라갔지. 네이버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그런 트렌드를 잡아내는 이 포인트에서 뭔가 강점을 보여줘야 되는데 얘들 정말 웹툰, 웹소설, 쇼핑 말고는 남는 게 없어. 근데 쇼핑은 국내 한정이니까 이거는 규모가 작아. 웹툰, 웹소설은 제일 걱정스러운 거예요. 이게 나스닥 간다자. 나스닥 아이피오죠. 물론 나스닥 아이피오가 난데도 이 관련돼 가지고 더 시장을 확장시키고 네이버의 가치를 성장시킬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하, 좀 걱정스러운 거지. 이게 걱정되는 거지. 지금 시가총액을 네이버 쇼핑 하나만 놓고 봐도 시가총액이 비싸냐 싸냐 그러면 비싸다고는 보기 어려워요. 쿠팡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모든 내수 소비 온라인 문화 자체를 네이버 쇼핑으로 묶어 들어가고 엮어 들어가고, 또 일본에서 지금 일본은 라인을 많이 쓰는데 일본에서도 온라인 쇼핑에 대해서 되게 핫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라인을 베이스로 해서 일본 온라인 쇼핑 시장을 네이버가 먹는다 혹은 그쪽에서 뭔가 성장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그것도 네이버한테는 플러스 요인은 될 거예요. 그리고는 얘들이 국내 쇼핑을 넘어서 씨투씨라고 하는 그 포시마크를 인수한 이유도 미국이나 유럽에서의 당근 마켓 형태를 네이버가 추진하겠다. 그런 스토리가 가능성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라인페이가 활성됐다 그러는데 그 맞아요. 라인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카카오페이와 같은 그러니까 그 정도의 점유율을 갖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온라인 쇼핑을 확장시킨다. 아 그러면 네이버 우리나라에서 해본 것도 있으니까 뭔가 되긴 될 거야. 근데 그런 스토리가 결국에는 사람들의 매도를 줄이는, 아이 그 뭐 그래도 뭐 망하게 하겠나 이런 걸로 연결되는 거예요. 제가 포시마크 인수대, 인수한다 이때 얘기 나왔을 때도 요게 장기로 보면은 호재다라는 말씀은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뭔가 새로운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근데 그러고 난 뒤에도 딱히 강한 상승이 못 나오는 이유는 그림은 그리는데 그 그림이 큰 숫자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못 만들어내는 거고, 그러면서 네이버만의 매력이 없는 거예요. 에이아이 시장에 지금 이렇게 열광을 불고 있는데, 열풍을 불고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뭐 제대로 보여준 거 있냐? 없어. 저평가냐 그러면 얘 여전히 피이알 서른 배 넘어요. 구글 마소가 그렇게 올랐는데 피이알 서른 배가 안 됐는데 지금 신사 파는 거 뭐 있냐? 포시마크 말고 없지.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신사, 마지막 희망인 웹툰, 웹소설 시장에 대해서 아이피오 썰이 결국 또 발목을 잡는 거고, 제가 그래서 이번에 웅달 그 형님 유튜브 가서도 네이버 이제 질문 주셔가지고 유튜브 올라간지 모르겠다. 제가 그래서 그 얘기는 했거든요. 아 근데 저 지금은 네이버 되게 중립이다. 네이버 쇼핑만 놓고 보더라도 이 기업이 비싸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려울 만큼 국내 온라인 쇼핑 시장에서 네이버의 점유율, 네이버가 갖춰놓은 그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그 바운더리라고 하는 이게 너무 세긴 해요. 구축을 잘 해놨어요. 요것만 보더라도 지금 주가가 적절하다 혹은 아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정도는 되는데, 이 이후에 추가 성장 포인트, 추가 모멘텀이 보이지 않는 게 문제예요. 쇼핑은 지금 네이버 아니면 쿠팡이야. 나머지는 다 죽었어. 네이버 아니면 쿠팡이라는 이 점에서 온라인 쇼핑 시장이 죽을 거냐? 그건 아니에요. 핵심 트렌드를 계속 잡고 있고 이 트렌드에서는 오케이인데, 얘를 소위 말하는 소프트웨어 기업 네이버의 기본인 검색 시장, 서칭 시장 아니면 플랫폼으로서의 기능으로 놓고 보면은 플랫폼 소프트웨어는 완전 개박살이라는 소리지. 그나마 웹툰 시장이라고 하는 이게 콘텐츠 시장에서 잘 먹히고 있다. 근데 이게 나스닥 아이피오래. 그러니 네이버는 지금 그냥 요 어떻게 보면 이십만 원 이 라인에서 실적 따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정체성이 없는 게 맞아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정체성은 아이피오 꾼이고 <laughs> 분할꾼이고, 네이버는 그런 건 아니는데 그 상황에서 네이버가 돈 잘 벌어. 우리나라에서 네이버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 단 네이버도 뭘 못하고 있어. 가 포인트거든. 가 이게 약점은 대한민국 시장이 너무 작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통해서 뭐 글로벌로 나간다는 게 너무 좀, 좀 약한 포인트. 그나마 웹툰, 웹소설 아니면은 뭐 웹드라마 혹은 뭐 엔터 같이 엮여가지고 이런 희망 어, 이 보이는데 그거는 또 아이피오 예정. 그래서 네이버는 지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손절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데 손절 못하지 당연히. 당연히 손절 못하지. 비중 십 퍼센트라 그랬어요. 이거는 저는 편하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여유되고 생각나면 이거예요. 티가 안 날지라도, 이분 시드가 좀 크신 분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날지라도 그냥 계속 사는, 계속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결국 국내 경제가 성장한다? 네이버가 성장한다라는 거고요. 얘는 아이피오 걱정은 없으니까. 그리고는 국내에서 뭔가 신사업을 크게 한다? 이러면 누가 해요? 네이버가 한다요. 네이버 혹은 카카오가 한다요. 이거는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왜냐면은 이번에도 지금 뭐 big, big, big AI? 뭐 초, 초대형 AI? 그거 네이버랑 케이티랑 뭐 한국, 뭐 저, 저, 한국 정부랑 하잖아. 네카오를 빼고는 국내 신사업이 돌아가진 않는 건 맞아요. 워낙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관점에서는 결국 손절은 아니지. 근데 얘가 핵심은, 그래서 혁신은 그러면은 이게 없어요. 이게 없어서 주가가 탄력적으로 못 가는 겁니다. 그러니 저는 뭐 지금도 말씀드리는 게 제 기준은 제가 이제 네이버 쇼핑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걸로 마일리지만큼 매수 때린다. 또, 또, 또 사만 얼마 또 쌓였더라고. 또 사야, 또 사야지 또. <laughs> 이런 식으로 규칙을 정해놓고 내버려두셔도 되는 거고, 만약에 네이버를 왜 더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냥 구글을 사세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느냐? 핵심은 이거예요. 네이버가 못 가는 이유는 국내에서 구글의 점유율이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맞죠? 그럼 뭐예요? 네이버 더 사기 애매하면 구글 사는 게 맞지. 네이버 더 사기 애매하면 구글 사는 게 맞아요. 그리고는 이 와중에 주주 환원 기준도 네이버보다 구글이 훨씬 낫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짱구를 잘 굴리면은 뭐냐 그러면은 차라리 네이버 물탈 돈으로 구글을 사서 익절하면서 네이버 자른다. 이것도 전략입니다. 이것도 전략이에요. 왜냐하면은 나스닥 상승률 대비 네이버 상승률도 소위 말하는 index perform 아니면 마켓 perform이라고 부르는 나스닥보다 네이버가 잘 갈 걸이라는 확신이 없어요. <laughs> 나스닥보다 네이버가 잘 갈 거리라는 확신이 있냐? 없지. 나스닥 오르면 네이버도 따라 오르겠네. 그게 다야. 근데 장기로 놓고 보면 나스닥은 계속 올라가는데 네이버는 가다 말다 가다 말다. 그래서 네이버가 계륵이거든. 그러니까 주식 중에는 계륵이라고 볼 수 있는 애매한 주식들이 많죠. 대한항공도 아까 그랬고 네이버도 그렇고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나스닥보다 네이버 폼이 더 좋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이천이십 년 고점까지 잠깐만, 나스닥이 그 이천, 이천 년부터라고 그랬어요. 이천 년은 아이티 버블이니까 좀 심했고, 그러면은 요 이천칠 년 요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미국보다 디엠, 소위 말하는 신흥국이 좋았기 때문에 요때는 우리나라 뭘 사도 좋았어. 이때 오히려 포스코가 더 좋았지 이거보다. 요거, 아, 요것도 열 배 갔네. 이천칠, 이천육 년부터 이 포스코도 이때 열 배 갔거든요. 그러고는 이 이후에 요때 이천팔 년 고점 찍고 난 뒤부터 지금 보면은 요때가 이천십삼 년, 오, 생각보다 이천십오 년, 십삼 년에 한번 존나 크게 갔구나. 이때 카카오 상장되고 카카오톡 나오고 스마트폰 나올 때, 아, 스마트폰 보급확산으로 이제 개급등 한번 나오고, 그러고는 밀리고 난 뒤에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도 요때 십칠 년도에 고점을 찍고 십팔 년도에 찍고는 빠졌다가 코로나 때 다시 한번 level up, 그리고는 요 코로나 이전 이천십팔 년 정도로 돌아갔다라고 보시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그 수준 정도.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주가가 이 정도에서 버티는 이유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대비로는 확실히 네이버가 사이즈가 더 크고 성장한 게 맞아요. 레벨업이 된 건 맞지. 근데 여기서 소위 말해서 사십만 원 그렸더니 어, 이 높은 이 굴곡, 이 곡선, 이 그 저 개떡상 떡 상승을 지금 바랄 수 있냐 그러면은 그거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액분하고 난 뒤에 그 이후 고점이면 한 이십만 원 정도, 그러면 코로나 뚫고 올라가서 지금 이십만 원 전후인데 연평균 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기업 기준으로 놓고 보시면은 그닥 지금 성장, 그러니까 이 주가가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닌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같이 안정되고 거래 없을 때는 그냥 분할 매수로 계속 또 모아놨다가 떠가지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 있으면은 또 분할 매도하고, 요런 전략이 지금은 좀 더 합리적이지. 대형주 기준에서 이거를 과거 이 사십만 원 라인을 보고 트레이드하는 거는 그건 좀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 어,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뭐 다른 것보다 항상 말씀드리는 네이버는 장투할 만한, 장투할 만합니다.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구글과 비교했을 때 네이버가 매력적이냐 그러면 아직까지 그 매력이 안 보여요. 구글은 바드가 있잖아. 에이아이가 나왔잖아. 자, 아무튼 요 정도로 네이버는 마무리 좀 해놓고요. 애매해요. 애매해서 참을 수 없이 애매해서 그게 투자에 있어서 걸림돌이 된다 정도로 네이버는 현재로서는 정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참을 수 없는 애매함.